안녕하세요. 정선영 부동산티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은 소나무 정원이 있고요. 회장님 저택처럼 잘 지은 철근 콘크리트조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로, 기반시설 등이 잘 정비되어 있는 지역에 생활권이 편리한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집에서 도보로 병원, 한의원, 마트, 시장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요. 무안면 소재지가 있는 지역으로 나즈막한 산 배경에 남향으로 탁 트인 경치가 좋습니다. 서밀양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이고요. 밀양 시내까지도 사 차선 도로 공사 중이라 차후 입지가 좋아지는 지역입니다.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전용 주차장 외에 주차 공간도 충분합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십 평이고요. 천구백구십삼 년 건축한 철근 콘크리트조 이 층 주택 칠십육 평이 있습니다. 방이 네 개고요. 건물 면적만큼 넓고 시원한 실내 구조의 남향집입니다. 집안 마당에는 정원수, 유실수 가득한 텃밭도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집 앞에 아름드리 큰 소나무가 인상적인 주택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토지 면적 백팔십 평에 주택이 아주 넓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건축된 철근 콘크리트조 주택이고요. 일 층이 사십 평이고 이 층이 이십삼 평이고 제가 내부로 들어가 보니까 내부가 아주 넓고 튼튼하게 그 당시에 잘 지은 주택입니다. 주택의 위치는 도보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이렇게 조금만 걸어 내려가시면 마트, 관공서, 시장 등 각종 편의시설, 시설이 있고요. 네, 우리 집 앞 도로는 이렇게 넓은 진입도로이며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고요. 도로변의 주차도 얼마든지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 마을은 무안면에서 택지로 조성하여 마을이 조성된 곳입니다. 그래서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도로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도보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지금 보시면 도로보다 높게 옹벽을 쌓아서 주택을 건축하였는데요. 그 당시 아마 이 무안면에서 제일 잘 지은 고급 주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주택도 규모가 있고요. 무엇보다 위치가 좋고 아름드리 큰 소나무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집 전용 주차장이 있지만 도로변에 주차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한적한 단독주택가입니다. 우리 집은 제일 마을 끝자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산이 있고요. 남쪽으로 탁 트여 있는 경치입니다. 네, 대문으로 이렇게 들어서면 옆에는 주차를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오셔도 되고요. 대문으로 바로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 네, 조경석을 이쁘게 쌓아서 이렇게 집을 위쪽에 더 높게 건축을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시면 네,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가 있는 아름드리 정원이 있고요. 집 앞쪽으로는 잔디를 심지 않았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파쇄석을 깔아두셨고요. 네, 집 앞 마당입니다. 주택을 도로보다 높여서 집을 지어서 주변이 이렇게 확 트여 있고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네, 정원수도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거실 앞쪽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도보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생활권이 좋은 곳이고요. 이렇게 탁 트인 경치에 위치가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송무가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 안쪽에 텃밭도 있습니다. 이렇게 텃밭도 있고 이 텃밭도 지목이 대지입니다. 텃밭으로 따로 올라오는 길도 있네요. 우리 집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입니다. 텃밭을 포함하여 백팔십 평이고요. 네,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겸 넓은 창고가 있고 안쪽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소나무가 인상적인 주택입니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 세칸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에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 거실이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작은 방이 있고 안쪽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은 방이 두 개 있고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 면적이 사십 평입니다. 지금 거실 보시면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고요. 창도 이렇게 남쪽과 동쪽으로 크게 나 있고요. 지금까지 제가 여러 집을 봤지만 아마 이 집 거실보다 큰 거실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으로 바닥이 아주 탄탄합니다. 네, 작은 방이 있고 주방입니다. 이 공간은 지금 냉장고를 놔두셨는데요. 다이닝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쪽에 주방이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 취사는 엘피지이고 물은 시수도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전기 보일러를 겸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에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보일러실이 또 옆에 있습니다. 네, 일 층 면적이 사십 평이고요. 이 층 면적이 이십삼 평입니다. 안쪽에도 또 이렇게 중문이 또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안쪽에 세탁기가 있고요. 안방 앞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안방이 있고요. 안방이 꽤 큽니다. 방 크기가 아주 큰 편에 속합니다. 이렇게 큰 안방이 있습니다. 내부가 아주 널찍널찍하고요. 주방도 이렇게 넓고 옆에 또 이렇게 다이닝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네, 작은 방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은 방까지 해서 일 층에는 방이 두 개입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 층에도 방이 두 칸이 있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고 앞쪽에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고요. 이 층 면적이 이십삼 평이라 방이 두 개 있고 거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는 구조가 나옵니다. 네, 욕조가 있는 화장실이 있고요. 세탁기가 이곳에 있네요. 지금 욕조에 있는 거는 전기 보일러인데 다른 곳에 이동 설치하셔도 된다고 하십니다. 네, 이 층 거실이고요. 역시 동쪽과 남쪽으로 큰 창이 이렇게 나 있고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이 층 방도 방 크기가 중간 방 크기 정도 됩니다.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네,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이 층에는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오니까 우리 집 경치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였고요. 도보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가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네, 이 층 테라스에도 이렇게 작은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가 이렇게 두 그루 있고요. 이 층에 올라오니까 우리 집 마당이 이렇게 훤히 잘 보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무안면 소재지 택지 내에 위치한 위치가 좋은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입니다. 그리고 주택 면적은 칠십육 평이고요. 이 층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이 마을에서 제일 잘 지은 집이 아닐까 하는 규모 있는 주택입니다. 네, 매매가도 이번에 많이 조정이 되었습니다. 위치 좋은 곳에 규모 있는 주택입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